풀어졌어요?
네. 어,
아, 여기 진짜 오늘 찬사 엄청 풀어졌어. 아까 깃털이 이만한 게, 이만한 게 나왔어, 아빠. 어.
어,
<laughs>
기름은 장난 아니에요. 어, 어, 기름은 장난 아니에요.
아니, 여기 진짜 오늘 연합해 갖고 이렇게 한해 묶, 한데 모여서 그런지, 와, 근데 전 진짜 이거 소름 끼치네. 그, 그 졸업장에 세상에 어떻게, 어, 이- 야, 어떻게 그렇게 날아갔냐. 진짜 없던 게 천사가 없다 그래갖고 우리 남편이 보내줬는데 그거 도착도 안 했는데 그냥 거기 생겼어. 세상에, 나 그거 소름 끼친다, 진짜. 와, 하나님이 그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졸업장 여러분 하나님이 주셨다는 감동 오죠, 지금? 그 얼마나 중요하면 천사가 지금 직접 날라다 주냐고요. 박동자 자매님만 못 받으면 얼마나 마음이 좀 그랬겠어. 그래서 우리가 따로 보내드렸는데 그 아직 도착도 안 했는데 지금 여기 그냥 여기 그냥 뿅 나타나게 이럴 수가 있냐고 진짜. 이거 대박 간증이다. 어, 누가 뭐 다이아몬드 잊어버리면 그 다이아몬드 막 갖다 놓고 이런 소리를 내가 많이 들었다만, 아, 물론 제, 제 이 아이폰도 잊어버렸을 때 아이폰 천사가 찾아준 적도 저도 경험이 있다만, 이렇게 우리 저기, 우리 저기 뭐야, 간사님이 오늘 되게 기적을 맛본 거네. 그러니까 졸업장을 지금, 지금 받은 거잖아. 와, 하늘에서 받은 이 졸업장. 너무 여러분 행복하죠? 이 땅에서 받은 이 어, 세상에서 준 그런 졸업장이 아니라는 감동이 오죠? 하늘, 아, 세상에 이거 박동자 자매님 그거 끼우게 하려고 우리가 안 보내준 거 여기서 뿅 나타나게 하잖아. 이럴 수가 있냐고 정말. 내가 진짜 소름 다 끼치네 그냥. 할렐루야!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하늘에서 온 졸업장.
연, 김보연, 신미연, 이순자, 최승훈 본 이 사람들은 Abraham Blessing Ministry 사기의 미라클 스쿨을 모든 과정을 완수했으므로 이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 일 Abraham Blessing Director 에브람 정 교장 에미꼬.
제가 영어로 저는 읽어드릴게요. 예, 어차피 영어로 쓴 거니까. 어, Abraham Blessing Ministry certify that 동자 박 중심으로 다른 지금 아홉 분 다 같이 has successfully completed the required course of Miracle Mentoring School and is therefore awarded this diploma on June first, twenty twenty-one. Principal of Miracle Mentoring School, Missionary Emiko Chang, Abraham Blessing Ministry Director, Abraham Chung, P H D.
에이멘. 여러분은 하늘에서 받은 지금 이, 이 아, 졸업장을 받았습니다. 어. 하늘에도, 하늘에도 지금 입력됐어요, 여러분. 이게 뭐야, 지금? 어.
학사모 던지듯.
아, 어!
<laughs>
학, 학사, 할렐루야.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